오늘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 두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상고할 때에 꼭 은혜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기 검이라는 것은 칼을 의미하는데 옛날 구약 시대에 제사장은 아주 날카로운 검을 가지고 양이나 소나 수염소나 짐승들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먼저 제물의 목에다가 칼을 꽂아서 피를 흘리고 제물이 죽게 만들었다. 그런 사실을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제 제물이 제사장의 검 밑에 자신의 생명을 내놓고 죽었을 때에 제사장은 그 칼을 가지고 짐승의 가죽을 다 벗기고 그리고 짐승을 토막토막 잘라가지고 하나님의 제단불 위에 올려놓았다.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에 날이 서 있는 어떤 예리한 검보다도 더 예리하여 사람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그 사람의 영혼이 죽는다는 얘기예요.
아멘.
그 사람의 혼이 깨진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의 육체가 쪼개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은 이 영과 혼과 육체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는 하나님은 쪼갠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 말씀이 들어가는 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내 영혼 속에 들어올 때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혼은 죽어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풍성한 생명의 꼴을 얻은 내 영혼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고 내 인간의 지식과 경험과 고집과 모든 자로 똘똘 뭉쳐져서 굳어져 있던 나의 이성적인 모든 것이 완전히 쪼개짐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뜻 앞에 주님의 말씀 앞에 굴복하게 만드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인간의 육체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체는 <clears throat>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영혼을 보관하는 영혼의 그릇이고 하나님의 영을 함께 받아들이는 하나님의 축복의 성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우리의 영혼이 죽어지고 우리의 이성의 생각을 가지고 범죄하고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육체는 더러워지면서 육체의 본능적인 욕망에 따라서 죄를 지으면서 육체를 꾸미면서 육체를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인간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를 다시 새롭게 변화시킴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을 만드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체를 마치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을 수축하듯이 우리의 육체를 다시 세워서 정결하고 깨끗하고 흠없는 육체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으로 만들어 가신다. 그것이 뭐냐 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은 타락한 인간의 영혼을 죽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시 그 영혼을 거듭나게 만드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생각과 고집과 자아로 땅땅 굳어졌던 우리의 자아를 주님께서는 깨트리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굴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를 시키시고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생활하던 우리의 육체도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으로 건강할 뿐만 아니라 깨끗하게 만드셔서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수축해 나가신다, 세워 나가신다. 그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세 가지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검이 아무리 예리하다고 한들 사람의 영혼을 찔러 쪼개고 새롭게 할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칼이 아무리 날카롭다 할지라도 인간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 하면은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찔러 쪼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영혼은 인간의 생명입니다.
사람이 죽었다 하는 것은 그 육체에서 영혼이 떠나는 것을 보고 우리는 죽었다, 별세하셨다, 돌아가셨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생명을 죽이는 말씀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냐? 다른 것이 아니고 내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혼을 처리하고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하게 만드는 거듭난 영혼을 주시는 것이 주님의 말씀의 역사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말씀 앞에서는 내가 아무도 알지 못하는, 심지어 내 자신까지 속이고 있는 모든 어둠의 그림자를 완전히 숨김없이 드러나게 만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빨가벗기는 것처럼, 마치 가죽을 벗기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의 모든 상태를 완전히 빨가벗겨서 드러나게 만드는, 그래서 정광 목사님 말씀하신 영적 4대 법칙 가운데 첫 번째는 말씀, 하나님의 성부의 법은 율법인데 그 율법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은 우리 자신들의 죽어져 있는 꼬라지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보게 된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율법이 없는 곳에는 죄가 없다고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자신의 영혼의 영적 상태를 완전하게 드러나게 만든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의 영적인 모습을 제대로 발견할 수 있는, 제대로 내 영적인 모습을 쳐다보고, 오 하나님, 나 망하게 되었습니다. 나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그런 고백이 뛰어나오도록 내 자신의 모습이 온전히 드러나지는 말씀의 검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에게 때려서 잘못을 깨우쳐 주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을 타일러서 잘못을 깨우쳐 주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서 그 사람의 영혼을 새롭게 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그 사람의 영혼에 임하게 될 때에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런 믿음을 꼭 가지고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다. 주여, 말씀의 검으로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옵소서.
주여, 말씀의 검으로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는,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은 혼을 깨뜨리고 찔러 쪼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혼이라는 것은 인간의 이성을 말합니다. 인간의 인격을 말합니다. 각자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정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완전히 쪼개지고 박살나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우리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자기 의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오늘 인간들이 많이 배웠다는 지식과 많이 경험했다는 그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어떤 소유된 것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이것은 실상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은 하신 바 안에서 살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의 뜻을, 자기의 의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지 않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그 사람에게 임하게 될 때에 자신의 뜻을, 자신의 감정을, 자신의 의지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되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지정의를 완전히 박살내는 우리 그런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죠. 주님, 말씀 앞에 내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 앞에 내 자신의 의지를 내려놓게 하옵소서.
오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해요. 자기가 배웠다는 지식이 너무 강해요. 자기의 의견이 너무 강하고 고집이 너무 강해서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러면서 성경 말씀에 순복하지 아니하려고 하는데, 우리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의 이성을 전체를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육체의 모든 것을 쪼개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육체 팔다리를 다 쪼개면 나는 살 수 없는데, 그런 말씀이 아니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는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육체가 하나님의 성령을 모신 거룩한 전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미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육체까지 인간의 본능에 따라서 인간의 욕망에 따라서 활동함으로 우리의 육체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병들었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어디 상처가 났기 때문에 무너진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육체를 가지고 성령을 모신 전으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육체가 무너졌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무너진 인간의 육체의 껍질을 완전히 발가벗겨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변화시킴으로 우리의 육체까지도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거룩한 전으로 만들어 세우신다. 그게 저와 여러분들의 육체가 세상의 어떤 것으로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 앞에서 깨끗하여지고 거룩하게 되는 그런 축복을 받아서 우리 주님의 영을 모시는 귀한 육체로 세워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육신이 병들었기 때문에 어디 상처가 났기 때문에 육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고 죄로 말미암아서 인간의 육의 욕심을 따라 생활했기에 우리의 육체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실 수 없는 아주 더러워진 그와 같은 무너진 성전처럼 도저히 하나님이 계실래 계실 수 없을 때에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이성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육체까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루만져서 주의 성령을 모신 거룩한 전으로 세워주신다. 이런 분명한 믿음을 꼭 가지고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새롭게 하시는 것은 인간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다. 그런 믿음을 꼭 가지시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되 내가 그냥 듣고 깨달으니까 좋았더라 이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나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그 말씀이 나의 이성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이 나의 육체를 깨끗하고 거룩한 전으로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는 축복을 사모하는 우리 그런 복된 성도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